고요. <laughs> 도시 개발을 제한할 필요가 있거나 거기 국방부 장관의 요청이 있어 보안상 도시 개발을 제한할 필요, 거기 국방부 장관 요청 신경 써야 돼요. 있다고 인정되면 개발 제한구역 지정 변경을 도시군 관리계획. 자, 이런 거 전부 다 지정할 때마다 도시군 관리계획 시험에 도시군 기본계획으로 광역도시계획으로 지정하고 이렇게 되는 거예요. 낸 적이 있다니까요. 도시군 관리계획 짜야 돼요. 그 다음에 가로 이 번 행위제한, 개발제한구역 안에 행위제한, 그 밖에 개발제한구역 관리에 필요한 사항은 따로 법률로 정하는데 그때 만들어진 법이 무슨 법이요? 자, 법 제목 외워야 된다니까요. 개발제한구역의 지정 및 관리에 관한 특별한 조치법, 줄여서 개특법, 산개법 외우듯이 개특법. 개특법이라는 세 글자 법은 없어요. 야를 줄인 거라는 거. 그 다음 도시자연공원구역 일 번 시도지사 대도시시장은 줄딱 치고, 얘는 국토교통부 장관 나오면 안 돼요. 도시의 자연환경 경관을 보호하고 도시민에게 건전한 여가나 휴식공간 제공하기 위하여 공원을 만드는 거예요. 도시지역 안에 식생이 양호한 산지의 개발을 제한할 필요가 있다고 인정되면 도시자연공원구역 지정 변경을 역시 도시군 관리계획으로 결정하는데, 다다음 줄 이 번에 행위제한 보세요. 도시자연공원구역 안에서 행위제한 등 도시자연공원구역 관리에 필요한 사항은 역시 따로 뭘로 정한다? 법률. 그때 만들어진 법이 무슨 법? 아, 이거, 이거는 진짜 다섯 번씩 안 떠들면 안 외워집니다. 도시공원 및 녹지 등에 관한 법률. 도시공원 및 녹지 등에 관한 법률. 그 왜 지난주에도 이런 개별 법 제목 외우는 거 있었잖아요. 그러니까 법 제목 자꾸 외워야 돼요. 자, 그리고 두 장을 넘기면, 두 장 딱 넘어가면 백이십일 페이지에 수산자원보호구역이 있지요. 자, 일 번에 해양수산부 장관 줄을 딱 치고, 해양수산부 장관은 직접 또는 관계 행정기관 장의 요청을 받아가지고 수산자원의 보호 육성을 위하여 필요한 공유수면 바다, 그 인접한 토지에 대한 수산자원보호구역 지정 변경을 도시군 관리계획으로 결정할 수 있다. 누가 지정한대요? 해수부 장관. 이 번에 행위제한, 수산자원보호구역 안에서는 무슨 법? 그러니까 이제 얘도 따로 법률로 정한다 했는데, 이건 이제 이 법 제목은 꼭 외워야 되니까 바로 집어넣은 거예요. 수산자원 관리법 적용합니다. 그러면 다섯 개 중에 세 개는 이 정도면 된다는 얘기예요. 제목, 지정권자, 근거법 요것만 알면 되고, 그리고 이건 뭐 계속 반복하면 되겠지요. 그럼 다시 앞으로 가서 시가화 조정구 백십칠 페이지에 시가화 조정구역이 있지요. 요, 요, 요 시가화 조정구역이 이 제목이 이렇게 돼서 이게 좋은 것 같은데, 여러분 처음에 왔을 때 제가 물어봤잖아요. 신빙으로 왔을 때 여러분 한 동네를 개발제한구역 지정해줄까 시가화 조정해줄까 하니까 다 이거 달라며요. 이거 지정해달라고 그랬거든요, 처음에는. 지금은 그래도 지금은 그런 생각 안 하잖아요. 법을 좀 안다는 얘기예요. 뭘 자꾸 알아야 돼요. 모르면 안 돼요. 그러죠? 모르면 자꾸 사기당한다니까요.
얘가 이제 도시지역이 있고 도시지역이 무질서하게 확장이 되면 도시기능 마비되니까 도시지역과 주변 지역의 일부를 무질서하게 시가화되는 걸 조정을 한다는 것. 시가화가 안 되도록 유보하는 거, 유보. 그래서 시가화 조정구역은 시가화되는 걸 일정 기간 못하게 하는 거예요. 그래서 시가화되는 걸 유보할 때 유보기간을 외워야 된다 그랬잖아요. 짧게는 몇 년, 길게는 요사에서 정하거든. 그럼 만약에 시가화 조정구역이라고 지정을 하잖아요. 시도지사나 국가계획 관련되면 국토교통부 장관이. 그러면 최대로 하면 이십 년간 정할 수 있잖아. 그러죠? 이십 년 동안 시가화가 유보가 되는 거예요. 홀딩 스탑 된다는 얘기예요. 그럼 이십 년 동안에 여기 땅 가진 사람은 국토법령에 정한 허가 대상이 몇 가지 있어요. 그놈만 허가받아 설치할 수 있어. 그 외에는 아무것도 못해. 이 허가 대상이 엄청난 거라니까요. 그 다음에 이십 년 동안 이제 꼼짝 못해 묶었지요. 여기 좀 독특한 게 유보기간이 끝나잖아요. 다음날 자동으로 풀려요. 얘처럼 해지 절차가 있는 게 아니고. 그래서 유보기간 오늘, 오늘 이십 년째 되는 날이면 내일 오전 영 시부터 자동으로 팍 풀려버려요. 그러면 이게 규제가 무지하게 센데 얘보다 이십 년 동안 이렇게 세게 규제하다가 홀라당 풀려버리면 여기 땅 가진 사람들이 난리 날 거 아니요. 무지하게 난개발하겠죠. 그래서 이제 그때 체계적으로 관리하려고 지구단위 계획구역으로 지정하는 거예요. 그리고 지구단위 계획으로 설계 짜서 계획도시 만들려고.